서울대학교 도서관에서 삼단봉을 휘두르며 난동을 부린 사십 대 남성 A씨가 구속됐습니다. 이유는 시진핑 기증도서 자료실에 대한 불만 때문이었습니다. 경찰에 따르면 지난 이 일 낮 열두 시 십오 분쯤 서울대 중앙도서관 사 층에 있는 시진핑 기증도서 자료실에서 A씨는 왜 시진핑 자료실이 서울대에 있냐고 고함치며 삼단봉을 꺼내 휘둘렀습니다. 그는 자료실을 폐쇄해야 한다며 소란을 피웠고 신고를 받은 경찰이 곧장 출동해 현행범으로 체포했습니다. 다행히 부상자나 파손된 물건은 없었지만 가방 안에는 흉기도 함께 들어있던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서울관악경찰서는 A씨에게 특수협박, 특수폭행, 공공장소 흉기소지 혐의를 적용했고 사 일 구속영장이 발부됐습니다. 이천십사 년 시진핑 중국 국가주석이 서울대를 방문하며 기증을 약속한 일만여 점의 자료를 바탕으로 이천십오 년 서울대 도서관에 설치된 것입니다. 정치적 상징물이 대학에 존재하는 것에 대한 반발로도 해석되고 있어 논란은 계속될 전망입니다.